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건강 상식이 완전히 뒤집힐 것입니다. 500원짜리 무 한 개와 꿀 한 병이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도 반대로 당신을 병원으로 이끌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오늘 이 영상에서 공개할 내용은 당신이 1,000만 원이 넘는 병원비를 아낄 수 있는 단 하나의 진실입니다. 저렴한 무와 만병통치약처럼 여겨지는 달콤한 꿀, 이 두 가지를 당신은 매일 건강을 위해 드시고 계실 겁니다. 특히 50세가 넘으신 분들이라면 겨울철 밥상에서 이 무와 꿀을 절대 빼놓지 않으시죠? 가래와 기침을 다스리고 소화를 돕기 위해 무와 꿀을 조합한 레시피를 보약처럼 드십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두 가지가 당신의 갑상선과 신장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침묵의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대다수의 50대 이상 시청자님들은 이 두 가지를 가장 위험하게 조합하여 드시고 계십니다. 그 결과는 피로 증가, 손발 냉증, 극심한 붓기, 그리고 결국에는 신장 기능 저하라는 치명적인 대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72세 박철수 어르신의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은 3년 전부터 갑자기 찾아온 극심한 피로감과 손발의 냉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빠지지 않는 심각한 붓기 때문에 매일이 고통의 연속이었죠. 병원을 여러 곳 다녀봤지만 나이 때문에 그렇다는 말과 만성 피로라는 진단만 반복해서 들으셨습니다. 어르신은 건강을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매일 아침 공복에 생무즙을 내어 꿀과 함께 드셨습니다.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유튜브 채널의 말만 믿고 하루도 빠짐없이 1년 넘게 드셨습니다. 하지만 1년이 지난 후 어르신에게 내려진 진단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기능 저하 소견이라는 진단이었습니다. 도대체 왜 어르신의 착한 습관이 독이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일반적인 건강 채널에서는 절대 말해주지 않는 의료계의 깊은 곳에 숨겨진 무와 꿀의 배신에 대한 진실을 파헤칠 것입니다. 이 진실은 당신의 생명과 직결되며 당신의 병원비 1억 원을 아낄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제가 50대 초반에 만성 소화불량과 기관지염으로 은퇴할 위기에 처했을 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약보다 밥상이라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리였습니다. 하지만 밥상 위에도 독이 되는 조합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몸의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젊었을 때는 괜찮았던 조합이 치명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시청자님, 박철수 어르신처럼 당신도 모르게 당신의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는 최악의 습관 두 가지를 공개합니다. 첫째, 최악의 습관입니다. 수육이나 기름진 고기를 드신 후 후식으로 생무 김치나 오이 무침을 시원하게 드시는 행위입니다. 둘째, 최악의 습관입니다.
아침 공복에 면역력을 높인다며 찬 성질의 생무즙을 보약처럼 꿀꺽 마시는 습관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을 죽음으로 이끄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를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와 오이를 함께 드시는 것은 면역력 붕괴의 주범입니다. 무는 사과보다 비타민C가 많아서 천연 감기약으로 불립니다. 하지만 생오이와 만나면 그 약효가 최대 80% 이상 사라집니다. 오이에 함유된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무의 비타민C를 무참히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당신의 면역 시스템에 시한폭탄을 장착하는 것과 같습니다. 무를 먹고 오이를 드시면 기대했던 면역력 강화는커녕 비타민C 섭취를 방해하여 오히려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이를 얇게 썰어 소금물에 살짝 데치거나 무와 오이를 드실 때 1시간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두 번째, 갑상선 약을 복용하시는 분의 생무 과다 섭취는 호르몬 교란 폭탄입니다. 시청자님, 혹시 갑상선 기능 저하증 약을 드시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생무를 반드시 조심하셔야 합니다. 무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지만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을 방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만약 이미 갑상선 기능이 약해서 약을 복용 중인 분이 생무를 자주 드시면 약효는 떨어지고 피로감과 손발 냉증과 온몸의 붓기가 더욱 심해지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갑상선 기능 이상자는 생무 대신 반드시 익힌 무를 드셔야 합니다. 고이트로겐은 열에 약해서 끓이거나 익히면 대부분 파괴됩니다. 세 번째, 신장이 약한 사람의 공복 생무즙은 숨겨진 독약입니다. 박철수 어르신이 겪었던 가장 치명적인 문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무는 기본적으로 성질이 찬 음식입니다. 공복에 찬 생무즙이 위장으로 들어가면 위장을 급격히 냉각시켜서 설사와 복통을 유발합니다. 더욱 위험한 것은 무의 칼륨 함량입니다. 무는 식이섬유와 함께 칼륨이 풍부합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혈압 안정에 도움을 주지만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마치 낡은 녹슨 파이프에 계속해서 돌덩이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신장에 극심한 부담을 주어서 오히려 기능 저하를 가속화시킵니다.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은 생무즙은 절대 금지입니다. 반드시 익힌 무나 말린 무를 소량 드셔야 합니다. 또한 소량의 생강을 곁들여서 무의 찬 성질을 보완해야 합니다. 이제 꿀의 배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꿀은 위대한 약이지만 특정 음식과 만나면 소화폭탄이 됩니다. 첫 번째, 콩과 꿀의 조합입니다. 따뜻한 두유에 꿀을 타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조합은 소화가 매우 어려운 조합입니다.
콩의 복합 탄수화물과 꿀의 단순당이 만나서 장내 가스 생성을 극대화하고 더부룩함과 장 트러블을 유발합니다. 절대 금지입니다. 두 번째, 굴과 꿀의 조합입니다. 독은 아니지만 두 가지 모두 소화 과정이 까다로워서 만나면 소화불량과 속쓰림과 복부 팽만의 원인이 됩니다. 함께 드시지 말고 최소 2시간에서 3시간 간격을 두셔야 합니다. 세 번째, 양파즙과 꿀의 조합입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장내에서 가스를 폭발적으로 생성시켜서 위가 약한 분들에게는 복부 팽만과 통증을 일으키는 위험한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님, 지금 불안감이 극에 달하셨을 겁니다. 도대체 무엇을 먹어야 하느냐고 물으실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무와 꿀은 겨울철 병원비 500만 원을 아껴줄 수 있는 기적의 보물입니다. 문제는 먹는 방법이었을 뿐입니다. 이 영상의 핵심 가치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바로 무의 약효를 300% 높이는 가성비 기적의 황금 조합입니다. 이 레시피대로만 드시면 당신의 폐와 소화기관과 면역력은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첫 번째 기적의 해결책은 말린 무잎과 생강차입니다. 만성 피로와 내장 지방을 파괴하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의 찬 성질을 생강이 완벽하게 보완합니다. 무잎은 말리는 과정에서 영양이 농축되어서 비타민C와 칼슘과 식이섬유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장 지방 감소를 돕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몸을 따뜻하게 하여 만성 피로를 해소하는 데 탁월합니다. 섭취 전략을 3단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깨끗하게 씻은 무잎을 그늘에 바짝 말립니다. 2단계 말린 무잎 5g과 생강 2조각을 물 1리터에 넣고 끓입니다. 3단계 따뜻하게 수시로 차처럼 드십시오. 특히 저녁 식사 1시간 후에 드시면 수면 중 혈액순환에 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기적의 해결책은 소고기와 무의 조합입니다. 50대 이후 필수 보양식인 소고기 무국입니다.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의 천연 소화효소인 디아스타아제가 소고기의 단백질과 지방 소화를 도와서 속을 편안하게 합니다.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50대 이후 단백질 섭취가 필수이지만 소화력이 약해서 고민인 분들에게 완벽한 해결책입니다. 소고기의 영양을 온전히 흡수하게 도와줍니다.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물간을 너무 짜게 하지 마십시오. 국물은 소량만 섭취하고 건더기 위주로 드셔야 신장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적의 해결책은 배와 무와 꿀의 조합입니다. 겨울철 기침과 가래의 마스터키입니다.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배는 폐를 시원하게 하고 무는 가래를 삭히며 꿀은 염증을 완화하는 삼각 황금 조합입니다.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긋지긋한 마른 기침과 가래와 천식 증상 완화의 의사들도 몰래 먹는 기적의 레시피입니다. 섭취 전략을 3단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무와 배를 각각 1대1 비율로 깍둑 썰기합니다. 2단계 밀폐용기에 담고 천연 꿀을 자작하게 잠길 정도로 넣습니다. 3단계 냉장고에서 3일 숙성 후 따뜻한 물에 1스푼에서 2스푼 타서 차로 드십시오. 3일에서 5일만 드셔도 가래가 줄고 수면의 질이 회복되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진짜 꿀을 고르는 법과 섭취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중에 가짜 꿀이 너무 많습니다. 진짜 꿀은 라벨의 탄소 동위원소 비율이 22.5% 이하여야 합니다. 이 숫자가 높으면 설탕 등 다른 성분이 섞인 사양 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겨울에 굳는 것은 진짜 꿀의 자연스러운 특징입니다. 가짜 꿀은 잘 굳지 않습니다. 연령별, 체질별 섭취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40대 이상 공통 루틴입니다. 아침에 꿀 1스푼으로 공복 면역력을 높이고 점심과 저녁에 익힌 무 몇 조각으로 소화를 개선하십시오. 당뇨 환자는 식후에만 소량인 1티스푼 이하로 섭취하십시오. 혈당 관리를 위해 공복 섭취는 절대 금지입니다. 위장이 약한 분은 생무를 금지하고 익힌 무나 말린 무를 드시고 생강을 소량 넣어서 무의 찬 기운을 보완해야 합니다. 불면증이 있는 고령층은 자기 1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와 꿀 1스푼 조합이 심신 안정과 숙면에 큰 도움을 줍니다. 처음에 등장했던 박철수 어르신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르신은 이 영상을 통해 알게 된 진실대로 매일 드셨던 생무즙을 즉시 끊었습니다. 그리고 이틀에 한 번씩 익힌 무를 드셨고 하루 3번 말린 무잎과 생강차를 드셨습니다. 6개월이 지난 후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장 수치가 안정권에 들어섰고 3년 동안 어르신을 괴롭혔던 극심한 피로감과 붓기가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병원에서 못 고친 병을 500원짜리 무가 고쳤다는 어르신의 말씀입니다. 어르신은 이제 지팡이 없이도 가벼운 동네 뒷산을 오르내릴 정도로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무와 꿀이 독이 아닌 병원비 1억을 아끼는 기적의 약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채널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시청자님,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무는 생으로 과다 섭취하면 신장과 갑상선의 독입니다. 갑상선이나 신장이 약하다면 익힌 무가 필수입니다.
꿀은 콩과 굴과 양파와 절대 혼합 금지입니다. 당신의 위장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최고의 조합은 말린 무잎과 생강입니다. 소고기 무국입니다. 배와 무와 꿀청입니다. 건강은 돈입니다. 그리고 올바른 지식은 그 돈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이 소중한 정보를 당신의 주변 50세 이상 지인 딱 3분에게만 공유하십시오. 이 행동이 곧 그들의 신장과 갑상선을 지켜주는 선한 영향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 채널과 함께 더 많은 시니어의 삶을 바꾸는 다음 기적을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